경찰이 구속 기소돼 재판을 받고 있는 정정순 의원의 검사 고소 사건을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처에 넘겼습니다. 충북경찰이 공수처로 이첩한 건 처음인데 아직 여러 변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조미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정순 청주 상당 국회의원이 수사검사를 직무유기 혐의로 고소한 사건이 공수처로 이첩됐습니다. 총선 과정에서 회계 책임자로부터 선거자금 명목으로 2천만 원을 받은 혐의, 선거운동원에게 차량 렌트비를 대납시킨 혐의 등으로 구속돼 재판 중인 정 의원. 자신을 고발한 회계 책임자가 총선 상대 후보였던 윤갑근 전 국민의힘 충북도당 위원장에게 부당한 거래를 시도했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당선무효 유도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지만 지난해 무혐의 종결됐습니다. 해가 바뀌고 지난달, 정 의원 측은 결정적 증거인 회계 책임자와 비공식 선거운동원 간의 통화 녹취를 수사에서 배제했다며 이번엔 사건 지휘 검사이자 정 의원을 수사했던 검사를 고소했습니다. 회계 책임자와 비공식 선거운동원이 윤 전 위원장에게 얼마의 금품을 요구할 것인지를 상의하는 내용 등이 담긴 녹취가 있다는 걸 재판 과정에서 뒤늦게 안 겁니다. 앞서 청주지검은 해당 녹취는 불기소 처분된 사건과 관련이 없고 재판 본질을 흐리기 위한 근거 없는 무리한 고소라고 일축했고, 윤 전 위원장도 접촉은 없었고 음해하려는 저질 공작이라고 입장을 밝힌 상황. 충북경찰청은 다른 수사기관에서 검사의 고위공직자 범죄 혐의를 발견한 경우 사건을 공수처에 이첩해야 한다는 공수처 법에 따라 검사 고소건을 공수처로 이첩했습니다. 아직 공수처 수사 인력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라 당초 경찰에서 고소인 조사는 진행했지만 경찰청 지침을 받아 공수처로 이첩한 겁니다. 그러나 변수는 남아 있습니다. 공수처 수사 여건도 관건이지만 피고소인인 해당 검사는 작년 말 국외훈련을 나간 상태로 조사에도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또 공수처법에 다른 수사기관에 사건을 보낼 수 있는 규정도 있고 정 의원 재판이 진행 중이다 보니 사건을 경찰로 돌려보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정 의원 담당 재판부인 형사 11부가 새로 구성된 뒤 처음 이뤄지는 재판은 오는 17일로 예정된 가운데 향후 정 의원이 재신청한 보석 청구가 받아들여질지도 관건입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